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지존자의 아들들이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인사이트를 증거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오순절 후 두 번째 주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들로, 지존자의 아들들로 참된 생명을 영위하고 계시는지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복음을 전한다고 하면서 생명에 대하여 논하지 않습니다. 다 부귀영화를 논하고 육체의 강건함을, 혼적 즐거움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독교는 부귀영화가 아니라 영생을 주는 종교입니다. 어떤 다른 종교에서도 줄 수 없는 참된 생명을 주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오늘 구약성서 본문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고 선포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는 참된 생명의 존재이며 지존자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우리 모두는 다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자녀들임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참된 생명의 존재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참된 생명의 존재로 있기 위하여, 존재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이 저 높은 곳, 곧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며 그러한 생명을 부여받은 피조물의 행함은 하늘 안에서 곧 땅에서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영광체로 변해야 됩니다. 영광체로 변화된다는 것은 신적 존재로 지존자의 아들들로 변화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됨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신령한 몸을 가졌습니다. 놀랍게도 바울 선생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고 증거했습니다. 육의 몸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의 몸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신적 존재가 되었으며 지존자의 아들들이 된 곧 신령한 몸을 가진 거룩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지금 이 시간에도 아직도 사단 마귀 귀신들의 올무를 벗어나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신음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 많은 것이 이 세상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 세상 사람들에 대하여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라고 시편 팔십이 편 오 절에서 선포하며 세상의 황무함을 토로하였습니다. 시편 기자가 선포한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한다는 것은 어둠의 영이 그 영의 혼의 육의 생각과 보는 것과 듣는 것을 막아서 어둠 가운데서 방황하고 있음을 가리킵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의 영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영혼들의 생각과 보는 것과 듣는 것을 막아서 생각 없이, 본데 없이, 배운 데 없이 옳고 그름도 분별하지 못하게 하고 사망의 골짜기로 몰아가며 달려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게 됩니다. 시편 기자가 선포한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의 선포는 가치관도 믿음도 도덕도 윤리도 다 흔들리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 사람이 살아온 모든 인생의 전부가 무너지게 한다고 시편 기자는 증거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둠의 영이 사람들의 생각과 보는 것과 듣는 것을 막고 가리고 덮는 목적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영이 떠나면 모든 것이 무너짐을 예표합니다. 뿐만 아니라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는 사회의 모든 질서가 흔들려서 가정도 기업도 사회도 나라도 다 무너지기, 다 없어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회를 건강하게 떠받쳐 주는 것은 질서입니다. 이 질서를 우리는 공의 또는 사회정의라고 부릅니다. 질서가 없는 세상, 사회정의가 없는 세상, 공의가 없는 세상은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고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영역입니다. 사단은 사람들의 생각과 보는 것과 듣는 것을 막고 가리고 덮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유익을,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 사단의 그 교활함을 선택하게 하여서 모든 인간들을 교만에 빠지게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교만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 교만이, 혼적 교만이 영적 교만을 만들게 되고 영적 교만이 영적 멸망으로 열매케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섭고 두려워해야 할 것이 영적 교만입니다. 영적 교만은 모든 문제와 모든 사건, 모든 갈등들에 대하여 정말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선택하게 하여 죽음의 길에 이르게 합니다. 영적 교만에 빠진 사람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저 죽음의 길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영적 교만에 빠진 사람은 그 길이 죽음의 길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냥 막무가내로 알지도 못하는 그 길을 믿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 단 한 사람의 예의도 없이 그들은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라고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증거했습니다. 신들의 모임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신들의 모임은 오늘 구약성서 본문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이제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그 신들의 모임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그 공회입니다. 교회에서 말하는 재직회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 바로 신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이라고 할지라도 육적 존재이기 때문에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에 하나같이 넘어지리다의 그 시편 팔십이 편 칠 절의 말씀과 같이 신령한 몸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영적 존재로 거듭나지 않으면 사람처럼 죽고 고관에 하나같이 그냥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다가도 하루아침에 그냥 쓰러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리스도를 예수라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지 않으면 그것은 영적 존재로 거듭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이 그리스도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아는 것처럼 시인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귀신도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아요. 그렇게 시인하는 겁니다. 이것은 참된 거듭남이 아니며 이것은 참된 영적 고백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영육혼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영육혼을 돌아보고 결단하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오늘 구약성서 본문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야의 말씀과 같이 신들로 다 지존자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참된 생명의 존재로 거듭나기 위하여, 존재하기 위하여 우리 자신의 존재를 살펴보고 우리 자신의 그 신적 성품, 신적 정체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참된 생명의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로 사는 것을 가리킵니다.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살아있대 하나님 눈으로 볼 때 죽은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참된 생명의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한 호흡을 통하여 살아있는 존재의 의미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생명의 존재는 사람의 소리를 들으면 안 됩니다. 이로부터 주어지는 참된 생명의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 생명의 소리가 성령님의 소리입니다. 성령님의 소리는 희망의 소리입니다. 성령님의 소리는 기쁨의 소리입니다. 성령님의 소리는 비밀의 문을 열게 하는 깊고 오묘한 생명의 소리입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 모두는 오직 성령의 참된 생명의 소리, 희망의 소리, 기쁨의 소리만 들어야 됩니다.
아멘.
사람의 말을 들으면 반드시 꼬이게 되고 반드시 망신살이 오게 됩니다. 설령 하나님의 참된 소리를 들을지라도 결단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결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권능이 넘치고 평강의 복이 넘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오늘 신약성서 본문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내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네. 그 참된 생명의 소리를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행함이 있으면 살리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참된 생명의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며 신들로 지존자의 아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부끄러운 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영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 먼저 마음으로 행해야 됩니다. 먼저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그것을 행하며 살아야 됩니다. 바울 선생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바울 선생이 권면한 것입니다. 분명 교회를 다니는데 입만 맨날 새로워집니다. 들은 게 있어가지고 입만 그저 새로워지고 마음은 새롭게 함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분명 교회를 다니는데 어제나 오늘이나 한결같이 변화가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변화도 없으며 아무리 심어도 심기만 하고 거둘 수가 없습니다. 바울 선생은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 선포하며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성령을 위하여 영생을 거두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아멘.
바울 선생의 이 말씀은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세상 속에서 유익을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둘 수밖에 없는 그 어둠의 자식들에 대한 경계의 말씀입니다. 분명 교회를 다니는데 입만 성령을 외치면서 행함은 육체의 유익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분명 교회를 다니는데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성령님을 팔고 예수님을 팔고 말씀을 팔고 이용하는 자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제나 오늘이나 한결같이 세상 일 때문에 힘들어하고 세상 일 때문에 잠 못 이루게 됩니다. 내나비, 곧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나눌 것은 나누고 비울 것은 비울 때 인생이 가벼워집니다. 내나비 인생이 돼야 됩니다. 내나비 인생이 될 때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 막 받고 영생을 상속하려는 말씀과 같이 땅에서 여러 배의 축복을 받고 죽어서도 영생을 상속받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십시오. 눈을 들어 세상이 아니라 하늘을 볼 때 땅에서도 형통하게 되고 하늘에서도 형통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이다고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로 십 절에서 분명히 선포하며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증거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를 시험하시며 심중의 깊은 곳까지 다 보시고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길어야 백년 인생, 무슨 욕심들이 그렇게 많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 형제 간에, 부부 간에, 친구 간에, 직장 동료 간에, 같은 민족 간에 왜 그렇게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하는 것입니까? 내나비 인생이 되십시오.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나눌 것은 나누고 비울 것은 비우는 인생이 될 때 오늘 구약성서 본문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의 말씀과 같이 신들로 지존자의 아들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베드로 선생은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을 받으리라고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서 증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결국이 부자가 되는 것이고 믿음의 결국이 명예가 되는 것이고 믿음의 결국이 자녀가 형통되는 것이라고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 선생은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에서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고 정확하게 선포했습니다. 베드로 선생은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바로 곧 이 말씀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아멘.
우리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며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과 아름다운 미모, 건강한 육체, 풍성한 재산, 모든 사회적 지위가 떨어지고 마를 날이 곧 온다는 것입니다. 버릴 거 버리고 비울 거 비우고 내려놓을 거 내려놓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지금 여러분은 하루 이십사 시간 무엇에 관심을, 무엇에 마음을 빼앗기고 계십니까? 우리는 아주 우리 인생에서 많은 부분을 놓치며 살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잠도 안 자며 몰두하는 일이 혹시 도박과 같은 일은 아닌지요?
교회는 도박이 아닙니다. 그런데 교회를 도박처럼 갬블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가족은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그런데 자존심 때문에, 자기의 욕심 때문에 가족들에게 소리치고 가족들에게 호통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별것 아닌 자존심 때문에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을, 사랑하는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를 미워하고 적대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순간의 감정은 지나가면 아무런 흔적도 아무런 가치도 없지만 그 한순간의 감정, 그 파편의 상처 때문에 그 상처를 입은 가족들의 마음은 평생을 괴로워하는 아픔이 됩니다. 절대 양보 못할 일은 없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을 일도 없습니다. 절대 양보 못할 일, 결코 물러서지 않는 일은 과연 그럴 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를 반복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아니라면 빨리 인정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돈과 숫자는 쉽게 계산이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영적 생명은 돈과 숫자로 계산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계산되는 물질이 아니라 계산되지 않는 인생, 계산되지 않는 생명, 계산되지 않는 인격, 계산되지 않는 영혼, 계산되지 않는 믿음, 계산되지 않는 인생입니다. 성도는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곳에 참된 생명의 비밀이 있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은 그 보이지 않는 것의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해서 내나비 인생이 되십시오. 세상에 대하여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나눌 것은 나누고 비울 것은 비우십시오. 이것이 바로 오늘 신약성서 본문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같이 행하면 살리라의 그 말씀과 같이 참된 생명의 존재가 살아가야 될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착하지 마십시오. 범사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범사에 집착한다고 하여 그 집착하는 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믿음은 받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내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아멘.
신뢰하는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나의 삶, 미래의 삶까지 포함한 전체 삶을 드리는 거룩한 결단입니다. 드리지 않습니다. 내 생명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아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질들 드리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늘 갈등 가운데 있고 늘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맡기는 그 놀라운 결단을 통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지금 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멈추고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주의 임재 가운데 주님을 위하여 주님과 동행하겠다는 그 거룩한 삶을 살겠다는, 지존자의 아들로 살겠다는 거룩한 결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당신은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돈에 집중하면 돈을, 건강에 집중하면 건강을, 집중하는 자는 결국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이뤘다고 하여서 내 것이 아닙니다. 얻었다고 하여 그것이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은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리라고 바울 선생이 증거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많은 사람들, 그 운동하는 많은 사람들이 단백질 과잉 섭취로 노년에 걸리는 통풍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등산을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이 등산에 집중함으로 관절이 안 좋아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주어지는 것은 다 일시적이며 부작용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것은 다 사라집니다. 바울 선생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고린도서 사 장 십팔 절에서 분명하게 증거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얻는 참된 생명의 길, 그 길을 위하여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를 악물고 담대하게 아랫배에 힘을 주고 결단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나님과 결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결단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납니다. 결단하고 내납이 믿음이 될 때 모든 막힌 것들이 열려지며 놀라운 하늘의 역사가 부어집니다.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 모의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모십니다. 성령님 의지합니다. 성령님께 한인 모의할 때 신들로 지존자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참된 생명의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대선지자 이사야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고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선포했습니다. 신들로 지존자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참된 생명의 존재로 참된 생명을 전하는 자는 일어나서 빛을, 하나님의 영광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신들로 지존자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참된 생명의 존재로 참된 생명이 충만한 하나님 영광의 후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주신 그 힘과 평강의 복을 찬양하며 전하는 하나님의 온전한 청지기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모두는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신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 지존자의 아들로 거듭나는 영광의 후사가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 하나님의 사자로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가는 별과 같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들, 신들, 지존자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멘.
오순절 후 두 번째 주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고 행하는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신들로 지존자의 아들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생명의 존재로 변화되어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로서 하나님의 사자로서 주의 왕국을 확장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남은 자의 놀라운 역사가 가정, 자녀, 기업 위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주의 성사 내려오는 그 놀라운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온 마음